근데 이제 나한테 계획은 없으면서 급한 사람들 있잖아요. 계획은 없는데 저지르는 사람. 근데 이분들은 아니야. 뒤에 계획도 있고 내가 생각하는 어떤 틀이 딱 있단 말이죠. 그러면서 행동도 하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지금 나이가 안녕하세요. 옥황궁 장군신당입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에는 2025년 을사년 하반기에 1977년생 분들 운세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네. 77년? 77년 정사생분들. 이분들은 아주 지혜도 있고 아주 그 상황 판단도 굉장히 잘하는데 또 의외로 행동파들도 많아요. 내가 생각했어? 계획했어? 그럼 움직여야지. 그리고 너무 또 좀 급한 부분도 없잖아 있고 정사생분들이. 근데 이제 나한테 계획은 없으면서 급한 사람들 있잖아요. 계획은 없는데 저지르는 사람. 근데 이분들은 아니야. 뒤에 계획도 있고 내가 생각하는 어떤 틀이 딱 있단 말이죠. 그러면서 행동도 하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근데 이제 지금 나이가 올해 을사년이고 나는 정사생이잖아요. 그러면 뱀도 한 가지 뱀이 아니잖아요. 뱀의 어떤 기운도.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어떤 에너지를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죠. 아주 지혜도 있고 지식도 있고 천천히 스물스물 가는 어떤 기운이 있는가 하면 모든 계획 다 짜놓고 그냥 훅 나가는 어떤 뱀이란 말이죠. 그러면 거기에서 오는 어떤 충돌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살짝 살짝. 그리고 이 정사생분들이 굉장히 행동파기 때문에 나 다 잘할 수 있어. 나 이거 해낼 수 있어. 우리가 보통 말하는 이제 너무 지나친 욕심을 부릴 수도 있다는 거죠, 지금. 그리고 또 을사년이기 때문에 나를 뭐 씹어먹지도 않고 나를 뭐 해치지도 않고 나를 덮어씌우지도 않고 나하고 충도 안 되고 막 이러면서 을사년인데 뭔가 될 것 같은 어떤 그 기운을 본인들이 느낀단 말이죠. 근데 조심해야 될 거는 올해가 우리가 보통 말하는 아홉수라는 거에 딱 걸려 있단 말이죠. 뭐 지금 뭐 나라적으로 국가적으로 나이를 따지는 그게 바뀌어서 그렇지만 저희들이 얘기하는 거 옛날 나이로 했을 때 그래도 아홉에 걸쳐 있고 아홉이라는 숫자를 제가 몇 번을 말씀을 드리는데 아홉이라는 게 꼭 나쁜 게 아니거든요. 왜냐면 에너지가 바뀌려고 하는 그 마지막 포인트이기 때문에 뭔가 우리가 조심하자 이러는 어떤 뜻이에요. 지금 49에서 이제 시온으로 넘어가고 뭐 음력이든 양력이든 일단 이렇게 넘어가면서 에너지가 바뀌려고 하니까 어떤 충돌. 왜냐면 우리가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바뀔 때 우리가 동그라미에서 네모로 만약에 바뀐다고 했을 때 안에 있는 거를 다 맞추려면 좀 흔들잖아요. 그 어떤 틀이란 말이에요. 지금 그 포인트란 말이죠. 그러면 내가 지식도 있고 지혜도 있고 행동파고 뭔가 해낼 수 있고 의욕도 강하고 그럴 수 있는 충분한 자질들도 있고 했을 때 그 대신 에너지가 바뀌는 요 포인트에는 내가 조금 더 욕심 없이 조금은 지나친 욕심 없이 차분히 차분히 할 필요가 의외로 또 있어요. 이 정사생분들은. 그리고 내가 지금 나이를 봤을 때 9이잖아요. 그러면 9에는 내가 그러면서 내가 내 발등을 찍을 수도 있고, 만약에 보통 사람들이 본인이 생각할 때 자기 자신을 생각할 때 아, 나는 7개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어 하는데 지금 이 정사생분들은 8개, 9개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막 움직이다 보면 건강도 안 좋아질 수도 있고, 그죠? 그리고 내가 일하는 거에서 좀 낭패 볼 수도 있고, 그래서 그런 어떤 과욕을 좀 줄여라 이렇게 지금 나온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뭐 을사년 하반기 잘 넘어갈 수 있어요. 근데 그 과욕이라는 것도 사실은 조절하는 거 쉽지 않단 말이죠. 왜 눈에 보이니까 내가 한 발만 뻗으면 저거 잡을 수 있는데 그거 안 뻗을 사람이 어딨냐고. 그 대신 지금 올해 을사년에는 특히나 요 하반기에는 9월 10월에는 특히나 9월 10월에는 내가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삐그덕거리는 어떤 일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눈에 보이는 어떤 거래도 좀 신중하게 좀 자세히 살펴보고 잡을까 말까를 결정을 하셔야 이 정사생분들은 을사년 요 하반기 잘 넘어갈 수 있단 말이죠. 그러면은 뭐 이분들 굉장히 우리가 전투에서도 지략을 짜는 사람 있고 앞에 나서서 전투를 하는 사람 있고, 이제 이분들은 그 두 가지 성향을 다 같이 갖고 있단 말이에요. 굉장히 에너지도 굉장히 좋고 에너지도 굉장히 크고 이 정사생분들이. 그럴 때 요럴 때는 본인들이 좀 조절을 하는 것도 한 방법이에요. 내가 달리기 잘하는 사람이라고 평생을 뛸 수만 없잖아요. 뛰다가 힘들면 잠깐 쉬고 아니면 걷기도 하고 그 페이스 조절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시기인 것 같아요. 지금 이 을사년이. 그러니까 정사생분들 을사년 요 하반기에 본인들이 본인들 그 걸음 수를 좀 조절을 해 나가면서 하면 그래도 무난히 넘어갈 수 있고 본인들이 원하는 것만큼 또 쟁취할 수 있고 소득을 얻을 수 있고 결과물을 얻을 수 있고, 그러니까 지나친 욕심만 좀 빼면 될 것 같아요. 정사생분들 에너지 굉장합니다. 좋은 일 많으셨으면 좋겠고 옥황궁 장군신당이었습니다.